자, 스윙 연습 번외편으로 이제 실제 연습장에서 하실 골프 클럽을 갖고 하는 건데요. 일 단계부터 말씀드렸듯이 엄지와 검지를 떼고 앞점을 찾는다. 까딱까딱 계속 해보고요. 얘를 갖고 이렇게 혼자서 움직여 봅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앞점을 찾고 이 앞점 갖고 쥐는 거구나, 이걸 좀 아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단계 넓게 잡고 배꼽 앞으로, 왼손이 배꼽 앞에 있으면 이 상태에서 배꼽을 회전해 가지고 내가 이 채를 돌린다. 자, 가까이 온다. 똑같이 하죠. 자, 손을 쥐면 뭐가 생기냐면 팔로 치기가 되게 쉬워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막 이렇게 움직여요. 배꼽이 안 움직이고도. 이렇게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다시 한번 벌려서 이렇게 잡아서 해요. 자, 이렇게 잡고도 이 각도를 유지를 하게 하고 똑같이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. 삼 단계 스윙, 오른쪽 좌양자, 오른쪽 펴고 좌양자. 사 단계, 사 단계는 약간 머리 위 이어서 하는 거죠. 헤드가 가운데 있게. 사 단계는 좀 숙어야 되고요. 실제 연습장에서 얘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오 단계. 자, 오 단계는 좌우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. 이렇게 해서 오른쪽 어깨가 쭉 돌아가서 마무리.